두 개의 필지를 합해서 검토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엄밀히 얘기하면은 이렇게 북쪽이죠. 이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대지의 거의 반은 일조권에서 상당히 좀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VIP 강의 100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강남 땅 144평의 대지를 가지고 설계 검토를 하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부동산 사업이나 꼬마 빌딩을 신축할 때 토지를 매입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토지 매입 전에 그 땅에 관련된 내용을 좀 검토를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뭐 가설계, 기획설계, 규모 검토, 또 설계 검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궁극적인 것은 사고자 하는 땅의 면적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일조권 어떻게 받는지, 또 주차는 몇 대가 되는지, 또 사업성은 얼마나 나오는지 이 내용을 좀 검토를 하면서 토지 매입을 저울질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무엇을 중점으로 해서 설계 검토를 하는지 저희 사무소에서 검토한 강남 땅 144평의 설계 검토를 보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남 땅 144평 설계 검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매입하기 전에 가장 먼저 보는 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보면은 지적도로 나누어진 대지의 모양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필지를 합해서 검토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앞에 도로에 면한 작은 땅이 있고요. 뒤쪽에 약간 큰 땅이 있습니다. 뭐 뒤에 있는 땅은 주머니처럼 생겨서 우리가 주머니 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머니 땅. 앞 땅보다는 조금 땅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뒷땅을 먼저 사서 앞 땅을 사면은 이 뒷땅의 가치가 앞 땅의 가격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두 개의 땅을 사서 합의라는 그런 전략으로 부동산 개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8m 도로를 접했는데요. 강남에서 8m 도로면 상당히 좋은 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대지 면적이 144평인데 앞에 있는 땅과 뒤에 있는 땅을 합하면 이 규모가 144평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144평으로 이 규모 검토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도로의 너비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북쪽이 어디 있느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땅 같은 경우는 북쪽이 도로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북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조권 부분에서 상당히 완화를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북쪽 땅이 좋다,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합니다. 자, 엄밀히 얘기하면은 이렇게 북쪽이죠. 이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대지의 거의 반은 일조권에서 상당히 좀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자, 대지의 우측편은 바로 옆 땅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일조권을 그래도 많이 받는 땅이 되겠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대략 한 50% 정도가 일조권을 좀 많이 받고 나머지 50%는 일조권을 좀 적게 받는다. 그래서 평가를 하게 되면 8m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도로 조건은 좋다. 그리고 일조권 부분도 50%가 이렇게 잘 안 받기 때문에 좀 좋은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면밀히 검토할 부분이 대지의 형상입니다. 대지의 형상이 도로와 얼마나 접해 있느냐, 그리고 대지의 깊이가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사업성이라든가 면적 부분이 잘 나올지 안 나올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144평이면은 그래도 규모가 좀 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사옥을 짓는 그런 프로젝트로 검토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규모 검토를 할 때에 도로를 아래쪽에 놓고 대지를 위쪽에 올려서 이렇게 검토를 하는 부분이 일반적입니다. 자, 이렇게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서 보던 대지의 모양을 이렇게 틀어서, 즉 말 그대로 도로를 평행하게 만들고 대지를 놓기 때문에 북쪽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일조권 부분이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일조권을 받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일조권에서 상당히 좀 유리한 부분이고요. 바로 이 위쪽 부분은 옆에 대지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일조권을 많이 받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대지의 길이와 이렇게 폭을 보니까요. 15.4m가 8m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30.9m가 대지의 깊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땅 같은 경우는 한 개의 도로를 만나고요. 그리고 대지의 깊이가 상당히 깊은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강남에서 이런 땅들을 볼 때요, 강남 땅이 무조건 좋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이 대지가 깊은 이런 땅과 도로와 접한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지에 따라서 이 주차 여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간략하게 보시면 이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면적 144평, 그리고 건폐율이 60%죠. 그래서 건폐율로 따지게 되면은 86.4평을 건물을 앉힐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용적률은 200%죠. 200%니까 지상으로 지을 수 있는 면적이 288평이 되겠습니다. 288평. 자, 용도는 근생 일부가 되겠고요. 사옥으로 검토를 했기 때문에 업무시설이 되겠죠. 자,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근생의 사무소에서 500제곱미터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업무시설로 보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업무시설, 즉 사옥으로 검토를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규모 검토를 하기 전에 검토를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중요한 부분이 주차 대수죠. 주차 대수는 몇 대가 필요할까요?
주차를 어떻게 잘 할지, 또 땅이 주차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좀 검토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88평을 근생으로 보게 되면은 7대가 되겠는데, 자, 7대면 가능할까요? 이 부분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업무시설이라면은 주차 대수는 어떻게 올라가는지, 우리가 주차 대수에서도 근생 부분이 있고 업무시설이 있을 때 업무시설과 근생은 다르다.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하층을 할 거냐 말 거냐 이 부분이 되겠고요. 주차를 지상으로 할 거냐 지하로 할 거냐, 아니면은 지상에 자주식으로 이렇게 주차를 할 거냐, 이런 부분이 주요한 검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층 평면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토의 주요 사항을 보시면은 주차 시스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중규모 건축을 할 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주차 시스템이고요. 두 번째는 법정 주차 대수가 얼마인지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자, 검토를 해보니까 법정 주차 대수가 11대가 나왔습니다. 11대. 그리고 업무시설이기 때문에 10대가 넘어가게 되면은 장애인 한 대를 해야 되죠. 그래서 장애인 한 대를 포함해서 11대를 이 땅에다가 계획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 시스템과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코어 위치죠. 코어 위치는 계단과 또 엘리베이터 이 부분이 어디에 와야 되나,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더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피난소와 통로도 있기 때문에 이런 근생 같은 경우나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피난소와 통로가 1.5m 도로까지 공지를 확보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계단과 엘리베이터 위치, 즉 코어 위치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땅을 잘 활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조권이죠. 일조권은 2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일조권을 받아야 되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이런 땅을 살 때에 사옥을 짓더라도 또 임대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1층에 상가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 부분이 궁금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1층에 상가라도 조금 나오면 그 부분을 활용해서 임대 수익을 얻는다든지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1층에 상가가 나오는지 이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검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도면을 보시면요. 15.4m와 30.9m가 있습니다. 그리고 1층 부분에 진입하는 쪽이 도로와 바로 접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쪽 부분이 출입구가 되겠고요. 로비 부분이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계단실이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최소한으로 타이트하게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배치를 시켰고요. 자, 중요한 부분이 주차 시스템인데, 주차가 자주식으로 할 때는 대지 내에서 16m가 나와야 되죠. 16m. 그러니까 양쪽으로 주차를 할 경우에는 5m, 5m, 통로 6m, 총 16m 길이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이 땅 같은 경우는 15.4m가 나왔기 때문에 양쪽으로 주차를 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주차를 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 보면은 이쪽에 11대를 주차를 해야 되는데 이게 길이가 안 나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 11대를 다 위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지하 주차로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지상으로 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일조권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조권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받아서 이 부분이 지상 5층의 일조권 부분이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는 상당히 주차 타워를 배치하기 어렵겠죠. 주차 타워는 똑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5층에서 걸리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기계식 주차를 지하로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주차 시스템을 지상으로 할지 지하로 할지 기계식으로 할지 자주식으로 할지 이런 부분들을 검토한 다음에 결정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규모 검토할 때는 디테일하게 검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개략적으로 이렇게 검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계식 주차장이 지하로 위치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턴테이블이 있는 기계식 주차장이 들어가 있고요. 도로에서 기계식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통로를 이렇게 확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가 11대이기 때문에 장애인 주차가 출입구 근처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장애인 주차를 위치를 시켰기 때문에요. 총 11대가 들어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코아 부분이 바로 도로의 앞쪽에 위치를 시켜서 최대한 이 피난소와 통로라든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배치를 시켰고요. 자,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나오냐면은 대지의 깊이가 깊고 이 너비, 즉 도로하고 접하는 너비가 16m만 됐어도 지상에서 어떻게 주차를 해볼 수 있는 여건이 될 것 같은데 이 길이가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기계식 주차로 결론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하 1층 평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1층 평면도를 보니까요. 여기가 기계식 주차의 팔레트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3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단. 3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3단으로 구성해 보면은 14대가 들어갑니다. 14대. 우리가 법정 주차는 11대지만 이 기계식 주차가 들어가는 시스템을 적용해 보니까 14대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4억이면은 14대까지 좀 충분히 확보를 하자, 이런 차원에서 14대가 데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하를 팔 때에 그냥 똑바로 파는 게 좋죠. 한쪽이 높고 한쪽이 낮고 이러면은 토목공사하기도 불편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똑바로 기초의 깊이를 같이 맞추는 부분으로 설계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저수조와 소화펌프실을 설치를 해서 전층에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하는 그런 내용으로 계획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3단이기 때문에요. 말이 지하 1층이지 이 부분은 지하 2층까지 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근생이 15평 정도가 들어가고요. 자, 지하 2층으로 내려가도 이 부분밖에 쓸 수 없기 때문에 앞쪽은 그냥 지하 1층에서 정리를 하고 끝낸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토목공사 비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하층을 많이 안 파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앞쪽에 정화조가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땅 같은 경우는 기계식 주차를 지하로 넣다 보면 지하층의 근생 부분을 많이 못 찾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근생이 15평, 즉 전용 면적이죠. 전용 면적이 15평밖에 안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하 1층과 1층 평면도를 보시면은 이 건축물의 기본적인 structure가 딱 세팅이 되는 거죠. 세팅이 되고 지상층 부분은 이제 주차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지하층 부분은 면적이 이 정도 나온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상 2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상 2층인데요. 지상 2층은 60.8평이 층별 면적이고요. 전용 면적이 42.3평, 그리고 공용부가 18.5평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계단과 엘리베이터, 또 화장실이 남자, 여자, 그리고 기타 직원 휴게실이나 다른 용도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기계식 주차장 출입구 상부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1층의 층고가 높다면 2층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데 1층의 층고를 최대한 줄였기 때문에 상부의 일부 기계식 주차장 출입 상부가 돌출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면적을 사용할 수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층까지는 일부분 면적이 작아지고요. 3층부부터는 이제 면적을 풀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일조권 부분에서는 3층까지 10m까지는 우리가 활용할 수 있죠. 2023년 11월부터 우리가 시행될 예정에 있는데 1.5m를 이겨가고 10m니까요. 3층까지는 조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 뭐냐? 4층부터는 이 일조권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점점 일조권이 들어오기 때문에 건물이 경사지붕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3층 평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4층, 5층 평면도가 되겠는데요. 자, 일조권이 들어오기 때문에 건물이 이렇게 setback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일조권 라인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자, 3층 부분은 여기고요. 4층 부분은 여기고 5층 부분은 더 꺾여집니다. 자, 그래서 일조권 라인을 그려보면은 이 부분은 일조권을 안 받는 거죠. 이 부분을 안 받기 때문에 건축물이 똑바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의 뒷부분이 경사지붕이 올라가는데, 사실 엄밀히 보면 이 부분도 이렇게 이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만 건물의 형태가 이상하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정방향으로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면적을 보시면은 3층이 75평, 4층이 69평, 그리고 5층이 63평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뒤쪽 부분까지 전용 면적을 쓰고요. 그리고 앞쪽에 화장실과 계단, 엘리베이터를 타이트하게 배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건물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경사지붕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둥 같은 부분도 경사로 이렇게 만들어서 올라가기 때문에요. 충분히 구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조권을 받고 땅의 깊이가 깊어지면은 건물이 이렇게 세장형으로 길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 같은 경우는 63평까지 나왔는데 대지 면적이 크기 때문에 면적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이 만약에 50평이었다, 40평이었다 그러면은 아마 4, 5층 면적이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그래도 이 땅은 144평이기 때문에요. 5층에서 이 면적을 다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6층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이제 선택하는 부분인데 5층까지 갈 거냐, 6층, 7층까지 갈 거냐, 이런 경우는 아래층의 면적을 줄이고 위에 층의 면적을 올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용적률 288평 이거를 다 찾는 부분이기 때문에 5층에서 다 찾을 거냐, 아니면은 7층까지 올리면서 조금 줄여서 갈 거냐, 이 부분은 디자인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본 설계할 때 이 디자인에 관련된 내용들을 잘 검토를 해서 여러 가지 옵션을 검토를 하고 대안 검토하고 건축주와 얘기해서 결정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디자인을 픽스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내용도 외관하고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외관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설계 검토를 하고요. 자, 그동안 검토했던 거를 요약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건축 개요인데요. 대지 면적은 144평 업무시설이고요. 지하 1층, 지상 5층. 자, 건물 높이는 20m 정도가 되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85평이 되겠고, 자, 연면적이 총 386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건폐율은 59.03%, 60%가 맥시멈이죠. 자, 용적률도 200%가 맥시멈인데 199.58%까지 다 찾았기 때문에 지상 5층까지 해도 면적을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땅이었다. 왜 그러냐면은 대지의 일부가 북측 도로를 만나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일조권에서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주차 계획이 있습니다. 주차 계획을 보시면은 근생은 134제곱미터당 한 대, 그러니까 40평당 한 대고요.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100제곱미터당 한 대입니다. 100제곱미터당. 이러기 때문에 근생과 업무시설의 주차 대수의 적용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업무시설을 하게 되면 주차를 더 많이 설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정 주차를 보게 되면 근생은 0.37대, 업무시설은 10.57대, 그래서 총 10.94대로 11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계식 주차를 3단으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14대가 들어가죠. 그리고 지상에 2대를 했기 때문에 총 16대가 들어가는 내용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 면적은 대지 면적의 10% 이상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 규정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도 이 땅은 일조권을 받습니다만은 가장 핸디캡이 뭐냐면 바로 주차죠. 주차를 기계식 주차로 들어와서 진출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이 약간 좀 이용하는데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되거든요. 그래서 수평 순항식으로 지하 3층을 넣는다면은 주차 한 대 나오는데 뭐 20분, 어떤 경우는 30분 나올 수도 있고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뭐 출퇴근 시간이나 이런 차를 뺄 때 상당히 좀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땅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기계식 주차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대지 여건과 도로 여건, 그리고 일조권 부분, 면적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계식 주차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뭐 지상으로 다 면적을 찾아서 활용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남 땅 144평 설계 검토를 좀 간략하게 좀 설명드렸는데, 기본적으로 땅 매입하기 전에 이런 절차를 통해서 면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 정도만 검토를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잘 나오면 땅을 매입하고 본설계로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설계 할 때 굉장히 좀 시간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검토를 하고 디자인을 하는 그런 단계로 이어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계 검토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다른 내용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